네, 다음은 장경태 의원님 질문해 주세요.
후보자님, 헌법재판소는 일반 법원과 다르죠?
네.
네, 어떤 점에서 다릅니까?
헌법재판을 담당한다는 측면에서 다릅니다. 즉 고도의 정치적 분쟁 사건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그렇죠. 헌법은 세세한 법 조문을 갖고 있지 않죠.
네.
이 큰 정신을 갖고 있는 게 헌법 아니겠습니까?
네.
판결에 민심을 입힌 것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고 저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헌법재판관 후보자로서 그동안 뭐 여러 가지 판결하신 걸 봤는데요. 어, 그래도 상식적인 판결하고자 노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그러면 <laughs> 진짜 당연한 질문인데요. 배우자께 제가 만약에 추석 선물로 명품백 드리면 받습니까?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안 받는 게 상식적이고, 만약 드린다면 돌려주실 거죠? 저한테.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당연히 그러겠죠. 그게 상식적이죠. 혹시 후보자께서는 통신기록 조회 당하신 적 있습니까? 혹시 문자를 받아보신 적은 없으시죠?
조회 당했다는 연락은 받지 못했습니다.
문자 받아보신 적은 없으시죠?
네.
이번에 이, 이 정말 정부가, 아니 그 검찰에서 이, 올해 일월 사일부터 오일간 수집한 것만 삼천여 건, 일주일여 동안 전국 지검에서 만 삼천여 건을 통신기록 조회를 했습니다. 이 전자, 전기통신사업법에 의해서 이 사실확인 조회는 영장을 발부받아야 되지만 통신기록 조회는 발부 없이 수사기관 협조 요청하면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해 일월 일일부터 이 문자로 안내해 주게 됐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문자를 통해서 본인의 이 개인정보가 담긴 통신기록 조회를 수사기관이 일방적으로 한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런 부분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후보자께서 보시기에는 이 너무 심각한 개인정보 침해 또는 인권 침해 아닙니까?
개인적으로 볼 때는 통지가 늦은 것이 그렇게 적절하다고는 생각하지 않고요. 다만 관련 법령 규정에 따라서 이루어졌을 것으로 추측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그 제도의 문제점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근 오 년간 수사기관이 제공된 통신 이용자 건수가 연평균 오백십만 건입니다. 일 년에 오백십만여 건 되거든요. 이건 사실 거의 전 국민의 십 퍼센트가 통신기록 조회를 당하고 있는 꼴이다라고 보여지고요. 후보자의 인상적인 저 답변이 있었는데 가장 의미 있게 생각하는 헌법조항이 제십 조라고 답변하셨더라고요. 이 인간의 국민의 행복추구권과 또 국가는 불, 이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화-, 확인하고 보장할 의무를 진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국가가 그러면 개인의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존재하지 개인의 인권을 침해하기 위해서 존재하면 안 되겠죠.
네.
물론 범죄 혐의로서 많은 국가, 어떤 국가에 소속된 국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도 국가의 책임일 것입니다.
네.
그러면 당연히 주가 조작이나 이런 부분들도 당연히 문제 아닙니까? 다른 소액 주주나 개인 투자자들의, 개미 투자자들의 이 권익을 침해하는 것이니까요.
네.
근데 이거 전혀 수사도 안 하고 이런 부분은 과연 이게 공정한 수사, 국민으로서의 권리를 다 하고 있나, 이, 있는 것인지 의문인데요. 거기에 대해서 의문이 있으시지 않으세요?
적절한, 만약에 범죄 혐의점이 있다면 적절한 수사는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게 상식적이죠. 그게 사실 뭐 수사 중인 사안이라 답변할 수 없습니다. 이건 검찰총장 후보자는 하는 답변이죠. 이번에 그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유죄 판결 잘 아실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동의하시죠? 이게 판결에 유죄가, 유죄가 선고된 것에 대해서?
예, 판, 판결의 취지는 존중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에 대해서도 지금 다른 존경하는 서영교 의원님도 질문하셨던데, 이 탄핵의 사유가 핵심은 사실 헌법소의 의지가 없다는 건 아니겠습니까? 결론적으로 딱 한 문장으로 얘기하면.
네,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대통령의 거부권은, 이 대통령제는 물론 미국에서 유래한 제도이기도 합니다만, 거부권은 결국 이 행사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해석이 되느냐에 대한 뭐 법률적 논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은 이 법률안 발의권이 없죠. 정부 제출 권한이 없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이 국회의 입법 권한에 대한 견제권으로서 대통령의 거부권이 존재합니다. 이건 다 저희가 정치학 시간이나 법학 시간에 다 배웠던 거거든요. 그런데 이 지금 김철수 교수님께서 헌법학 교수님이시잖아요. 이 대통령 이 거부권은 행정부가 법률안 거부권을 갖고 있지 않은 미국에 한해서 인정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이 대통령의, 그러니까 행정부의 법률 입법권을 있으면서도 거부권을 함께 인정하고 있어서 입법권에 대한 견제 정도를 넘어 상당한 위협이 되고 있다라고 헌법학 신론에 적고 있고 계시고요. 허영 교수님께서는 한국 헌법론에서 법률안 거부권까지 인정한다는 것은 대통령의 지나친 법률 제정 관여를 초래해서 역기능이 크게 나타날 위험이 있고 거부권이 자제되어야 한다라고 적고 계십니다. 권영성 교수님께서는 헌법학 원론에 정당한 이유가 없는 법률안 거부권의 남용은 탄핵소추의 사유가 된다고 적고 계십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론적으로 그런 이론들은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 당시에 중대성 여부에 대한 판단 이 청구 판결문이 있습니다. 피청구인의 위헌 위법 행위는 대의민주주의 원리와 법치주의 정신을 훼손했다. 최 씨는 국정개입 사실을 국민에게 철저히 숨겼고 관련 의혹이 제기될 때마다 이를 부인하며 오히려 의혹 제기를 비난했다. 국회나 언론의 견제 감시가 제대로 작성, 작동될 수 없었다. 피청구인이 보여준 일련의 언행에서는 헌법소 의지가 드러내지 않는다. 대국민 담화에서 진상규명에 최대한 협조하겠다고 했으면서도 정작 검찰과 특검 조사에 응하지 않았고 청와대 압수수색도 거부했다. 피청구인을 파면함으로써 얻는 헌법소의 이익이 압도적으로 크다. 이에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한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피청구인과 여러 최 씨를 적용하면 최 씨를 김건희 여사에, 피청구인을 윤석열 대통령에게 적용해도 지금 이런 국정농단과 지위와 권한을 남용한 의혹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인이 개인과 관련된, 개인의 가족과 관련된 법안에 대해서, 특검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거부권은 특검을 거부한 것이자 본인 대통령실에 대한 압수수색, 특검 조사에 대한 응하, 이 조사에 대해서 전혀 응하지 않은 대통령으로서의 의무를 다하지 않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후보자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까 오전에도 언급된 부분인데 대통령의 재의 요구권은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것이고 헌법에는 그 재의 요구권의 행사에 대한 특별한 제한 규정이 없습니다.
그렇죠.
다만 다수 의견처럼 어, 기본권의, 아, 저기, 그 재의 요구권의 행사에도 내재적 한계가 있다라는 것이 다수 의견으로 속하고 그 다수 의견에서 표현되는 기본권, 그 내재적 한계가 무엇이냐에 대해서는 이의가 있,
네. 그러면 짧게 말씀 질문드리겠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국정운영권이나 국정 개입이 가능합니까? 권한이 있습니까?
권한은 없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승원 변호사님 질문해 주세요.
예, 후보자님.